안녕하세요. 할라이프 교양국 피디 박영자입니다. 평생교육사 어, 교육 동기생의 추천으로 할라이프를 신청하게 되었는데 참여하고 보니 정말 저에게 딱 맞는 프로그램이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신나게 신명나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미처 깨닫지 못한 사이에 제게는 오지 않을 것 같던 노년기가 어느새 찾아왔더라고요. 노년기에 들어서다 보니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다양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굳이 세울 곳이 없고 신명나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신명나는 일이 없으니 자연 하루하루 생활이 무료하기만 하더라고요. 아마도 다른 어르신들도 그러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세상은 아이티로 인해서 급변하는데 미처 도전하기가 두렵고 어렵게만 느껴졌죠. 어르신들도 같은 생각이지 싶어요. 할라이프 활동을 통해 나의 작은 능력이나마 활력소가 되어 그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에는 많은 선영과 유적이 있는데 저는 경기도 문화관광 해설사를 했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문화유산에 대한 소중한 가치를 잘 알고 있어요. 특히나 많은 지역 유산 중 영평천에 산재한 암각문 유적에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포천은 한반도의 중심지로 육이오를 거치며 전쟁터가 되어 폐허가 된 생활터전을 복구해야만 했고 또 먹고 살기 위해 치열한 삶을 살다 보니 미처 문화유적에까지 관심을 두지 못하였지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아름다운 풍경과 맑고 깨끗한 하천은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파헤쳐지고 또 생활용수, 산업단지 등에서 나오는 폐수로 오염되어 물가에 산재되어 있는 암각문들은 자연 풍화작용과 사람들의 무분별한 발걸음으로 하루가 다르게 훼손되고 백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소중한 암각문들이 더 훼손되기 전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를 다룰 수 있는 교양국을 신청하게 되었답니다.
아, 포부라 하면은 작년에 우리 포천이 경기 북부에서 제일 처음으로 인문도시로 지정을 받았다고 해요. 특히 포천은 품격 있는 인문도시 포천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웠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걸맞게 영평천에 산재한 사암 박순 선생, 국내 양사언 선생의 암각문을 널리 알리고 보존하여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관광객 유치에 일조하고 싶습니다. 네, 나답게 산다는 것은 노년기에 접어든 나의 삶이 할라이프 활동을 통하여 늘 당당한 모습으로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배우며 공부하여 나답게 잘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